아, 이옷 이쁘다고요? <laughs> 예전에 저 같았으면 이렇게 반응했을 거예요. 그다음에 이렇게 반응하고 난 다음에 미국에 와서는 어너그옷 oh, 이쁘다. I like your top. 그러면은 thank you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한 가지 따끈따끈한 문화적인 팁을 하나 배웠어요. 그게 뭐냐면은 이제 말로 하는 거예요. Oh, I like your top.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는 I like your t-shirt. 그렇게 얘기하면은 어나 이거 지금 어디서 산 거야 I got it. I got it at H&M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요 저는 이거 이제 로컬 빈티지 스토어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I got it at local vintage store 이래도 되고 그 다음에 브랜드 네임 있잖아요 또는 가게 이름 I got it at Banana Republic 또는 I got it at Louis Vuitton 또는 I got it at Vivardi I got it at h a a p a d s 뭐 s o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돼요. 그러니까 어나 그거 어디서 샀어. 이렇게 얘기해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음, I like your T-shirt. Oh, I got it at H&M. Oh, I got it at Namdaemun Market. 이런 식으로 어, 이제 말로 해주세요. 자 그러면은 어, 원어민의 발음으로 한번 듣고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I like your t-shirt. Oh, I got it at H&M.